지금 9시 정도인데 영화는 10시여서 1시간이 떠가지고 1시간 동안 모솔이지만 연애는 하고싶어 그거 오늘 마지막 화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고 가려고요.
아, 이걸 할까 말까 계속 고민하다가 일단 내가 확신이 생기면 그때 좀 내가 말을 해야겠다.
아, 너무 열받아. 어, 지금 확신 생겼나 봐. 진짜 하루 만에.
아니 사람 마음 참 쉽다.
아, 진짜 실화냐?
아니 솔직히 내가 삼순이면 말하면 되잖아.
레알.
말 안 하는 그 이유가 나는 궁금한 거야.
레알.
여자들 이제 빡쳤다.
남의 집 비었다를
응.
그래서 서툴다 보니까 미안해서
아니, 근데 서, 서툴다기엔
근데 솔직히 나는 이거는 모솔의 문제는 아니라고 봐.
못 그게 지금 또 민홍이는 기다리는 입장에서 굉장히 상처받고 있는 이 순환이 계속 되고 있는데
제 서- 사람 성격의 문제인 거지.
그러려고 한 건 아닐 거예요.
절대 그런 나쁜 마음은 없어요.
음. 음.
예.
그럼 정목 씨도 이제 조금 다른 분들한테도 확실하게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 작업이 필요해요, 이제.
진짜 오래 만날 사람을 찾으러 왔어.
나야.
그게 나야?
아씨. 아씨.
응, 어떡해.
어, 이도한테 너무 상처야.
진짜.
사람 마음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마음이 변할 것 같아?
나는 안 변한다고 생각해.
아,
내가 안 헷갈리게 할게.
자기가 먼저 꼬셔놓고
그니까.
미안하다 내가. 안 헷갈리게 잘할게.
확신을 계속 줘놓고.
얘기 안 할 거야.
뭘?
응? 지현 씨랑 내가 호감이 있다거나 그런 얘기 안 할 거야.
뭐 저런, 아니, 어차피 얘기할 거면서 저런 얘기 왜
뭔 소리야?
마음이 달라지지 않을 것을 확신한 뒤에 달라지는 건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행위라고 생각해요.
한 거야?
음 그냥 지현 씨구나.
울다가 나와서 지금 대화하는 거야?
음, 그래.
이 사람이구나.
씨.
라는 생각을 했어.
축하해. Good for you.
Good for you.
확신이 들었어 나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앞에서는 일부러 좀 안 보려고 했고요.
눈물이 많으셔.
예, 뒤에 화장실 가서 좀 닦고 했습니다.
레알. <laughs> 화장실 가서 눈물 닦았대.
내 인생에서 진짜 재밌고
나보다 눈물 많은 것 같아.
아, 그건 아님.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Good for you, for fun, be myself. 근데 명언이다, 오늘부터.
Good for you, for fun, be myself.
야, 이도 씨 마음은 지금 너무 비어있으니까
Good for
Be myself.
사실 뺨 한 대 맞아도 되거든요.
you, for fun, be myself.
어? 1박 2일 데이트.
어? 1박 2일?
2일 데이트?
미쳤다.
야, 풀빌라?
야, 모태솔로들끼리 1박 2일 단둘이 되나요?
글램핑? 야, 이거 너무 야한데?
그러니까 이거 솔로 지옥이잖아.
초호와 최고급
이렇게 이어지는 사람들 셋이서 가는 건가? 세 커플이서?
너, 너가 있어. 너, 너가 지금.
음, 그런가 보다. 쌍방인 애들?
겠다.
어?
미지야?
전 생각 너무 확실했어요.
미지 처음 나왔어.
음, 난 못 가겠다.
와, 진짜 나 집에 가신 줄 알았어, 진지하게.
아, 쌍방이어야 되겠네. 쌍방이 아니면 안 되겠네.
저번, 화- 저번 화에 한 번도 안
난 못하겠다.
레알.
나오셨어요.
아니 여기 1박 2일.
너가 부담스럽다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1박 2일 동안 나가 있는 게 부담스러운 거야. 너만 괜찮으면 내 방 침대를 떠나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아, 안 가고 싶다.
음 뭔지 알겠어. 짐도 싸야 되고 그렇게 말해줘서
음, 인정.
인정, 인정.
고마워.
아, 왜냐면 같이 자야 되잖아!
그니까.
아, 풀빌라?
아니, 1박 2일 그냥 가.
아, 근데 지수가 제주도 오는 것도 되게 부담스러워했어.
모솔들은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난 이게 승리의 태도가 너무 좋은 게 왜?
맞아.
뭐?
잘 다녀와.
자, 잘 다녀. 재밌게 놀고 와.
재밌게 놀다 와. 나 마음이 근데 너무 힘들어. 아 힘들어하지 마. 그냥 재밌게 놀다 와.
아, 저게 더 안 좋아요.
저런 말 굳이 왜 해?
그니까.
아예 가세요, 그냥.
맛있는 거 그냥 많이 먹고 많이 하고 좋은 감정 많이 느끼고 그게 좋은 것 같아.
아.
나 다녀올게. 재밌겠다.
또, 울- 또 울면서 안아주는 거 아니야?
안 힘들어? 뭐가? 미안해. 아, 뭐가 미안해. 아니야, 전혀 괜찮아. 진짜 괜찮아.
백발백중.
아니야, 진짜 괜찮아.
괜찮아. 잘 다녀와. 아니야, 진짜 괜찮아. 아니 이거 왜 원래 이런 거야.
근데 민홍이면은 저게 먹힐 것 같은데 이분은 오히려 되게 불편할 것 같아. 왜냐면 둘이 애초에 친하지도 않았는데.
얼른 출발해야지. 이렇게 재밌게 놀다라고 얘기를 하고 방에 계속 있기는 힘들어서 나왔습니다.
그래, 다 착하다, 다들. 나머지 다 그러면 숙소에 있는 거 너무 아깝다.
아, 그니까.
예약해놓고.
우리 이렇게 제대로 된 데이트는
여자들끼리 그냥 가면 안 돼?
그니까.
처음일걸요?
그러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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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많진 않은 것 같아. 아, 약간 이런데 뭐 뒤에 가는 것 같아.
아, 저 뒤에 머리띠?
이래.
아.
머리띠가. 생각을 좀 해볼게.
진짜로?
나이가
그냥 1일은 지났네. 둘이 이제 1일이네.
이러니까 재미없다, 이제. 맞지?
그니까.
그래 너네 1일이야 지금.
그래, 1일이야, 지금.
아, 쉣.
좀 넘겨라. 야, 재밌겠다.
야, 여기가 훨씬 재밌네.
어.
어, 다 같이 나, 놀러 나왔다.
시켰어 메뉴.
아, 제주도 가고 싶다.
그니까, 재밌겠다.
몰솔 탈출 막 이러네.
민망스럽네.
이거 진짜 좀 수치스러웠다, 방금.
나는 막 모쏠이라고 그런 게 부끄럽지 않아. 당연하지. 그렇지 않아?
그래.
나도 부끄럽지 않아.
생각보다 모쏠들이 많아. 말을 안 해서 그래.
맞아.
어, 영화 틀어주나?
우와, 너무 좋겠다.
그니까.
어, 여기 안에서 영화 보나 봐. 팝콘 있어.
어, 재밌겠다.
우와.
어머, 둘이 같은 이불을?
좋아?
아니 살짝 춘데.
야, 어?
어어, 왜 이렇게 가까워?
아, 짜-
똑같은 것 같은데?
뭐야, 점점 가- 어깨도 기대네.
야, 이건 좀, 아니, 모솔 아닌 거 아니야?
야, 뭘 뽀뽀를 하냐?
아, 그니까, 뭐야, 저거?
야, 카메라가 몇 대인데 뭐 뽀뽀를 하려고
아니,
아니, 저거.
그래. 야, 잼만 빨개지네.
지영님 모솔 아니신 것 같아.
하지 마.
방금 한 번 하라 그러지 않았어요?
네.
왜, 왜 이렇게 스킨십이 자연스러우셔?
아니, 근데 또 우리 지연이가 또 아빠 얘기를 하면서 트라우마가 있다고 또 얘기.
그니까.
어, 너무 빠,
미쳤다.
자자.
그래. 뭔가 여기까지 왔는데 자다 일어나면 아깝으니까 좀 자고 다시 일어나야 돼.
인정.
아, 좀 자고 다시 일어나다고?
팔이 이거 좁아가지고 못 잘 것 같다.
저래놓고 아침까지 자는 게 국룰인데.
바닥에 눕혀야 되나?
레알.
한 시간 반만 하고 12시에 일어날까?
그냥,
야, 저거 절대 안 돼.
그니까, 그냥 씻고 자지.
그니까.
아 모르겠다. 아유.
같이 자?
몰라.
그래, 그냥 같이 자.
아, 그래. 아니, 너무 좁아. 소파가 너무 작아.
아니, 좀 심한데, 진짜.
아니, 뭐해?
와, 진짜 깜깜하다.
아니, 뭐해?
야, 화면 불이 왜 이렇게 어둡냐?
아니, 솔로
지금 커튼 있는 거야?
같이, 같이 침대 누웠어.
지옥에서도 한 침대에서 같이 자는 사람은 많이
빛에 반사돼가지고 뭐 움직여? 어?
움직여?
없어. 맞지?
야, 뭘 움직여?
어, 두리번거리네?
어떻게 자고 있는 거야?
어? 어 두리번거리는데?
그니까, 뭐해?
카메라 찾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어쩔 거야, 막 이러잖아.
야, 둘이 이불 안으로 들어갔어.
야, 아, 아니야.
야, 이거, 이, 이- 이런 적은 없어. 연애 프로그램에서 뽀뽀한 적 없어.
젊은 세대들이 아주 그냥 괜찮구만.
근데 이거, 이거 괜찮은
아니, 그니까.
여기 투어도 아니고 모태솔로지만 괜찮은데.
아, 넷플릭스라서 좀 세네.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야, 그 여, 이걸 여운이라고 해야 되냐?
진짜 고맙다.
<laughs> 집중이 안
야, 그 생각도 받았어.
네.
되는데? 아니, 진짜 뭐야?
영광이야 참.
아까 그 뽀뽀가 자꾸 생각나면서.
아니, 그, 아,
근데 지수는 메이크업 할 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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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 뭐 했다 했지?
심이 장난.
생각나?
그랬잖아, 내가. 나, 너 기억 못하는구나?
아, 회사할까?
어?
참나.
싫네.
아니, 진짜 기억 못한다고?
밀키트 때 내가 왜 이렇게 듬직한 사람을 원하는지 그 이유 얘기했잖아.
기억 못하는 것 같아.
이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있었나?
좋았던 기억도 있지만 나빴던 기억이 꽤 크게 남았어.
그, 그런가 봐.
그래서 사람에 대한 경계도 높고 그런 종류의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이때 그럼 대화가 안 통하는 게 맞았네.
그러니까 별로 집중을 안 하고 있었던 거야.
나는 내가 이렇게 가주는 사람을 만나.
그니까.
어.
아무래도 비밀 데이트를 못생긴 기억하려고.
야, 좀 심하지 않냐?
그니까, 저건 좀,
기억해.
말해보라고.
비밀 데이트?
어.
좀 생각이 복잡하고 그런 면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뭔 소리야? 빡쳤다.
아, 진짜 어이없다.
그니까. 이건 진
재창조 안 해.
아니야? 그럼 너 입으로 마- 직접 말해줄래? 기억하긴 하지만 한번 자세히 더 듣기 위해서.
야. 진짜?
그걸 무슨 한 번 더 말해.
아니 말해봐.
얘기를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 보자. 일단 지수님은 제발 승리랑 형규 중에서 골라야 합니까?
밖에 나오세요, 그냥.
아, 저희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
돼요.
저희 영화 보고 왔고 마지막 회 볼게요.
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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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방향 그냥 보이죠?
따로 잤나?
에?
야, 같이 있냐? 야! 이게 뭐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사귀기로 했어?
네,
둘이? 아니, 에반데? 한풀이 데이트?
아, 너 해. 언니 해.
야, 이거 정목 다 지목당하는 거 아니야?
응, 문자로
사실 알잖아 대충 느낌을 알잖아. 근데
야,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아니야.
뭔데 뭔데?
밑에서 보고 있잖아.
저 잊지 마요.
아씨, 너무 짜쳐.
아직도 실력 같은 희망이라도 품고 있는 내가 좀 한심한데
아, 씨. 아, 씨. 아니, 그냥 차라리.
아니 뭐야 대본 읽어?
이렇게라도 계속 이런 기분 많이 좋아한다 느꼈고 덕분에 내 미래 모습에 대해 고민하고 기대할 수 있었어.
응.
더 행복하길 빌고 많이 좋아했다 강지수.
아니, 근데 잠깐, 저것도 지금.
너, 너 인스타 둘러보는 거 많이 보겠다.
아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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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닝을 오지게
강현규, 26세. 내 유튜브 한번 나와라. 아파트 소개 한번 하자.
많이 좋아했다 강지수.
아, 씨!
아니 나 신경 안 썼으면 좋겠다.
멋있다.
멋지다 민홍 언니.
나 화낼 거라 그래놓고 결국 화 안 냈잖아.
그니까, 멋있다.
음. 뭐 눈치 볼 것도 말 것도 없잖아. 여기 자기 좋, 좋으라고 나온 거니까.
선택해줘서 정말 고맙고.
그 정도 아니에요, 언니. 정목이.
너는 알고 있어라 하고 이야기해줬는데 기억 못하는 거야. 그래서 아, 주정뱅이들이 무슨 얘기를 하면 짜증났어.
나 진짜 잘못하긴 했네.
장난스럽게 짜증난다는 진짜
아씨, 또,
아 또 저래 또.
똑같.
그럴 것 같아. 진짜 섭섭하게 느껴졌어.
아, 진짜 대화를, 씨.
아니 잘못하긴 했네 어제.
좀 미안하다고 해봐.
호감도가 내려갔어요.
맨날 내가 잘못하긴 했네. 맨날 이러고.
자기가 실수했다고 하더라고요. 슬리의 무심함과 내 예민함이 잘 맞을까? 잘 모르겠다.
형규님이 그 전에 오셨더라고요. 그게 신경 쓰이지 않아요.
아,
저는 뭐 아, 어떻게 지수님한테 어필을 할까 그 생각만 했어요.
아 아직도 저러고 있냐.
아, 씨.
나만 잘하자.
너 어필이 안 되고 있잖아, 승리야. 제발 잘하자.
와 미지 언니 얼굴 또 오랜만에 보네.
어.
첫인상이 가장 기억에 남는 사람은 누구야?
이도.
기억에 남는 사람?
기억에 남는 사람.
당연하지.
이도지, 이거는. 이도라고 해.
나 이도.
이도?
오,
핑크.
핑크.
그래.
음. 아.
5분 책방에서 가장 처음 열어본 책의 주인은?
이도.
에휴.
나 이도.
계속 이도네.
아, 뭐 또 거짓말 할 순 없으니까요.
열받는다.
내일 마지막 데이트를 한다면 하고 싶은 상대?
나는 이제 여자들이 그만 직진해줬으면 좋겠어.
음
음.
어려운데? 하도 매력남들이 많아서 <laughs> 마력 마력남들이 많아가지고
아. 야, 상호.
나도 저렇게 빈말 잘하는 사람 하고 싶다.
나는 하정목.
정목이.
질문 받고 싶다.
승천님이랑 미지님한테는 아무도
음.
편안.
질문도 안 해주는 거야?
조령님이 편안한 관계다.
또 본인 마음에 있는 이성은 몇 명이야?
와
어.
스나이퍼, 스나이퍼.
정목이한테?
와 근데 어떻게 질문이 딱 떨어져?
씨!
대박이야.
한 명. 한 명.
어, 한 명이라 했다. 그래, 그래.
굳이?
에이, 야, 저러지 마라, 진짜.
아, 진짜 너무 싫다.
에이, 야, 진짜 저건 진짜 아니다. 미쳤나. 아, 씨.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다.
아니, 굳이?
아니, 저건 진짜 아니지.
저들과 공감 있는 게 너무 힘. 그만 티 내주면 안 되나?
아,
어, 근데 너무 매너가 없다.
그런 생각을 했어.
아, 그러니까 저건 좀 아니다. 씨.
음 많이 있었어요.
아, 최종찬, 아, 지금 선택하는 거네.
그런데 이번에 경험해
아 빨리 빨리 넘겨 다 넘겨 다 넘겨. 결과 봐 결과 보고 빨리 나가자.
그래, 그래.
그래. 정목 씨랑 지연 씨랑 됐습니다 지금.
네. 그리고 뭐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요?
행복하세요. 오늘부터 1일이래요.
오래 가라. 어? 어?
지수. 안녕.
헐.
아 너무 잘했다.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밖에서 만날 것 같진 않은데?
지원이 승리 씨는 혹시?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싶어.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갈게요, 안녕.
잘 가. 가볼까?
부릉부릉.
모솔된 입장으로서 공감이 가는 부분도 많았고 공감이 가지 않는 부분도 많았습니다. <laughs> 저도 언젠가 그렇게 뜨거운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 첫눈에 반한다는 건 확실히 있는 것 같다고 느꼈고
첫눈에 반하는 건 확실히 있어. 근데 내가 첫눈에 반했는데 그 사람도 나한테 첫눈에 반할 확률이 이제 없는 거지.
맞아. 근데 그건 확실히 진짜 맞아. 또 재밌는 여- 연애 프로그램 하나 나오면 좋겠네. 시즌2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싶어 시즌2에 저를 불러주십시오. <laughs> 나가진 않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